하실 텐데 저와 함께 잠시 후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뉴스 알아볼까요? 자, 블랙커피에 이것을 넣어 먹었더니 혈당 감소 효과를 보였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최근 영국에서 2형 당뇨병 환자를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에서 하루 1티스푼에 이것을 먹은 사람들은 공복 혈당이 최대 29%까지 감소했다는 논문이 소개됐는데요. 얼마 전 국제학술지 미국 임상영양학회지에도 이것을 블랙커피에 넣어 먹었더니 혈당이 감소했다는 결과가 실렸습니다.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이것은 바로바로 1분 뒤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뉴스 브리핑의 이승현이었습니다.
아. 네, 제일 궁금한 얘기인데 거기서 딱 멈추시네요.
그러니까요.
블랙커피에다가 뭘 넣어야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될까요?
그걸 저희가 이 앞에 준비를 해놨거든요. 이 블랙커피와 환상의 짝꿍인 이것을 제가 일단 한번 뭔지 냄새를 맡아보겠습니다.
아, 네.
냄새. 좀 약간 개코잖아요, 우리 종현 씨.
오!
냄새 나요?
오!
뭐예요?
향 세요?
피다.
피?
피?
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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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침부터 무섭게 피?
이거 뭔지 아시겠어요?
<laughs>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피!
짠! 네,
아, 계피였습니다.
아, 계피.
계피였습니다.
아우, 깜짝이야.
계피 향이 물씬 나는데요. 근데 원래 계피는 좀 카푸치노나 라떼에 뿌려서 먹는 걸로 생각했는데 블랙커피랑 계피도 섞어서 먹나요?
네, 커피, 계피 이름도 좀 비슷하고 맛도 되게 잘 어울립니다.
<laughs> 피 계열, 네.
바로 카푸치노 위에 뿌려 먹는 브라운색 가루가 계피, 시나몬입니다. 그 시나몬에 들어있는 시나말데하이드라는 성분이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인슐린과 비슷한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항산화 항염증 작용도 있기 때문에 인슐린 민감도를 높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 시나몬 계피가 혈당을 떨어뜨리는지가 명확하게 결론을 나와 있지 않고요. 그리고 매일 자주 먹었을 때 안전한지에 대해서도 결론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이 계피 시나몬은 혈당을 떨어뜨리기 위한 목적으로 드시는 것보다는 아주 건강하고 맛있는 향신료의 하나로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제가 걱정이 하나 있는데요.
네.
이런 연구 결과 보시고 달달한 믹스커피 드시거나 시럽 잔뜩 넣은 커피 드시면서 아, 여기에 시나몬 가루 처먹으면 괜찮아 하고 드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아.
왜냐하면 <laughs> 시나몬에 의해서 혈당이 떨어지는 효과보다는 당분이 혈당을 높이는 그 부작용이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
당이 다 이기는군요.
예.
<laughs> 그러니까 그 원두커피 블랙으로 드셔야 된다는 거 저희가 딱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예?
계피가루를 살짝 올린, 자, 이렇게 또 예쁘게 또 모양까지 다
스틱까지.
와, 아니 가루도 넣었는데 스틱까지요.
넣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먹어볼까요?
기침 날 수도 있는데.
예.
오, 맛있네.
무슨 맛이에요? 네?
<laughs> 그렇게.
오, 훌륭한데요, 맛이?
아, 과자가 아니잖아.
<laughs> 아니 근데 향이 일단 너무 좋고요.
<laughs>
네.
예?
아니 커피 향에다가 살짝 시나몬 가루 넣으니까 더 향긋함이 더해지고 뭔가 가을의 풍미랄까?
무슨, 예. 향긋해요?
그런 느낌이네요. 항상 카푸치노에만 넣어서 먹었는데
맞아요.
그래요.
블랙커피에도 괜찮아요.
풍미가 정말 좋아지는 것 같아요.
풍미가 좋아져요?
음.
와, 근데 저희 시청자 여러분께 사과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동방예의지국에서 가장 어린 MC 두 명이 혈당 제일 좋을 텐데 그렇게 둘이서만 그냥 계피가루 넣은 커피 마시고 우리 여기 교수님들 봐요.
왜요?
우리 저기 또 한 교수님, 예. 팔짱 끼고 계시잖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거를 어떻게
아, 진짜. 아, 그러니까.
저희가 온 지 얼마 안 돼서 약간 개념이 없었네요.
아니, 근데
스틱을 하나 드릴까요?
네네. <laughs>
<laughs>
여보세요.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시중에 보면은 계피 스틱도 있고 뭐 시나몬 가루도 있고 하는데 효능이 어떻게 뭐 다 같을까요? 어떨까요?
네, 계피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바로 카시아 계피랑 실론 계피인데요. 우리 마트에 가면 이렇게 스틱형으로 동그랗게 팔고 있는 거 있죠. 요거 가져다가 수정과 만들 때 위에 뿌려놓으면은 약간 매운맛이 나는 그 계피는 계피로 바로 카사이 계피입니다. 그런데 카푸치노에 넣어 먹는 약간 부드러우면서 약간은 달달한 맛이 나는 계피, 얘는 보통 시나몬이라고 하는데요. 얘는 바로 실론 계피입니다. 두 계피의 가장 큰 차이는 뭐니 뭐니 해도 이 안에 들어있는 쿠마린의 함량인데요. 이 쿠마린은 너무 많이 먹게 되면은 간독성이 생기게 됩니다. 물론 실론 계피에도 쿠마린이 들어있기는 하지만 카시아 계피에는 이 실론 계피보다 수십 배, 수백 배가 들어있기 때문에 카시아계 계피는 매일 드셔도 반대로 말씀드렸습니다. 카시아계 계피를 매일 드시게 되면은 차곡차곡 쌓이면서 우리 몸에서 간독성이 생길 위험이 있어서 매일 드신다면 시나몬계 계피를 드시는, 시나몬에 들어있는 그 계피를 드시는, 실론 계피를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앞에서 소개시켜드린 그 연구에서 드신 계피도 카시아 계피가 아닌 실론 계피입니다.